좋았어, 이렇게 타이탄 친구들을 모두 총출동 시키는 거야. 잘 부탁해 타이탄 친구들. 그러면 나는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꼬부기 요원 도와줘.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서 카메라맨 대원을 위협하는 트롤지를 제거하는 걸 도와줘. 3, 2, 1. 어우, 트롤지 잘가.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꼬부기 요원. 어우, 아니 여기 앞에 보이는 미끄럼틀은 도대체 뭐지? 좋았어. 이렇게 꿀잼 미끄럼틀을 안 탈 수 없지. 좋았어, 미끄럼틀. 오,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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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지개 미끄럼틀. 오, 좋았어. 어우, 어지러워라. 어? 아니 뭐야, 카메라맨 대원. 카메라맨 대원이 여기 초원에 왜 이렇게 쓰러져 있는 거야? 어? 뭐야, 여기 감옥에 뭐가 붙어있는데 뭐라고 붙어있는 거지? 트롤지가 몰려옵니다. 카메라맨 대원을 끝까지 지켜주세요. 트롤지가 몰려온다고? 어? 아니 뭐야, 지금 저 멀리에 뭐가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데 설마 저 친구가 트롤지. 오, 아니 지금 트롤지가 카메라맨 대원을 노리고 있는 거야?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일단 여기 감옥 같아 보이는 곳에 카메라맨 대원을 대피시키고, 좋았어. 그 다음 쉽게 트롤지가 다가오지 못하게 이렇게 등껍질에서 캠핑카, 그 다음 버스, 이렇게 차를 총 3대 꺼내가지고 이렇게 하얀 색깔보다는 그래도 이렇게 거북이 색깔, 초록 색깔로 해야지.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차에 탑승 탑승 탑승. 이렇게 하면은 막기가 어려우니까 좋아. 오, 거북버스. 오케이, 거북버스로 이렇게 앞에를 막고, 그 다음에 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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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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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이렇게. 후, 약간 버스를 방벽처럼 세우는 거지. 그 다음 거북 캠핑카는 좋았어. 이렇게?
차에 시동 걸고, 여기 감옥의 입구를 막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 후, 이 정도면 아주 깔끔하게 잘 막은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오케이, 카메라맨 대원을 지켜줄 친구를 불러와야지. 카메라맨 대원을 지키기 위해서. 오케이, 좋았어. 어우, 후, 펄스건 거대 카메라맨의 도움을 좀 받는 거야. 펄스건 거대 카메라맨과 이렇게, 어우, 거북버스와 거북 캠핑카로 막아놓으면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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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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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우, 어우, 아, 올라가기 힘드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올라오는데 성공. 저기 보이는 트롤지 괴물을 막을 수 있겠지? 좋아, 트롤지 괴물 어디 한번 올 수 있으면 와보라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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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어라? 지금 트롤지 괴물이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건가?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뭐야, 트롤지 괴물이 멈췄는데? 트롤지 괴물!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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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저렇게 뛰어온다고? 오오오오오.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대 카메라맨 대원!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오, 거대 카메라맨 대원이 지금 트롤지 괴물을 막아주고 있어. 좋았어. 오케이. 거대 카메라맨 대원 덕분에, 오, 이거 카메라맨 대원을 지킬 수 있을지도 몰라. 좋아, 좋아, 좋아. 거대 카메라맨 대원의 펄스공 공격과 발차기 공격, 그리고 박치기 공격까지. 호호, 트롤지 괴물, 너가 아무리 강력해도 하, 거대 카메라맨 대원을, 호호호호호, 아니, 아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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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호호호호호호호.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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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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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아, 거대 카메라맨 대원, 괜찮은 거 맞지? 아니 이거 이러다가는 거대 카메라맨 대원이 트롤지 괴물한테 제압당하겠는데? 아니, 트롤지. 안 돼! 아우, 카메라맨 대원을 못 지켰다. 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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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그래도, 뭐야, 뭐야, 뭐야. 트롤지 괴물이, 감옥이랑 여기 앞에 내가 막아놓은 거북버스, 거북카를 파괴하진 않았잖아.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오케이, 여기 기반함으로. 아, 좋았어. 거북버스랑, 오, 좋아 좋아. 거북 캠핑카 그리고 감옥 사이에 기반함으로 이렇게 쉽게 다가오지 못하게 방벽을 또 세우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 후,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오케이, 방벽을 세우고, 후, 그 다음, 오, 새로운 친구, 카메라맨 대원을 지킬 친구를 불러와야지. 좋아, 이번에는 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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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 한번 업타카맨의 힘을 빌려서 카메라맨 대원을 트롤지로부터 지켜보자고. 아니 그런데, 오, 이번에는 트롤지 괴물 친구들이 한 마리가 아니라 아주 여러 마리, 그것도 조금 더 강력해진 버전의 트롤지 괴물 친구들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오케이, 나도 이렇게 무엇이든 밀어내는 캔으로 트롤지 괴물 친구들을 막는 거야. 좋아, 트롤지 괴물 덤비라고. 아니 뭐야, 어라? 지금 트롤지 괴물 친구들이 오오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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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일단 첫 번째 거북버스. 아니 거북버스가 밀려나고, 기반함도. 오케이, 그렇다면 이렇게 캔으로 밀어 밀어 밀어. 아니 그런데 오, 아니 거북버스랑 거북 캠핑카가 아주 산산조각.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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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다 부수고 들어오면 어떡해. 거북버스, 거북 캠핑카, 기반함, 업타카맨도 소용이 없다고? 아야, 아야. 카메라맨 대원 괜찮으신 거 맞죠? 아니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 내가 설치해놨던 모든 게 다 파괴됐잖아. 좋았어. 그렇다면은 위기를 기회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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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카메라맨 대원을 등껍질에서 꺼낸 아주 최첨단 타워. 오케이, 여기 보이는 아주 높은 타워 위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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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카메라맨 대원을 대피시키는 거야. 오케이, 이 정도 높이의 타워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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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지. 아이 좋았어. 카메라맨 대원 들어오세요. 들어와. 저기 보이는 트롤지가 나를 제압하지 못하겠지? 좋았어. 그러면 일단 아야, 아야, 아야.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에는 나를 지켜줄 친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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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타이탄 티맨 마크2 친구를 불러온 다음 나는 다시 여기 위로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올라가서 오케이. 타이탄 티비맨이 저기 보이는 괴물 친구를 막아주는 모습을 지켜보기 위해서 여기 위에 타워에, 좋아, 한 이쯤이 좋겠는데? 오케이, CCTV를 설치하고 여기서 모니터까지 이렇게 설치한 다음 지켜보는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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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카메라맨 대원, 우리 마크2 타이탄 티비맨이 저 트롤지 괴물을 막아주는 걸 한번 지켜보자고요. 오케이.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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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그런데 어? 트롤지 괴물이 여기로 오지 않잖아? 어이, 트롤지 괴물! 어이, 뭐야. 좋았어. 그렇다면은 이렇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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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싸우게 한 다음 지켜보면은 오, 어? 오, 아니, 마크2 타이탄 티비맨이 뭐야, TV빔으로 조금 전에 그 강력해 보이는 녀석을 제압해버린 거야? 역시 마크2 타이탄 TV맨. 오, 아니 뭐야. 그런데 저 멀리 조금 전에 본 뱀 같은 뱀 trollge가 여러 마리가 됐잖아. 도대체 몇 마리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10마리. 오, 좋아, 좋아. 그래도 타이탄 티비맨 마크2면은 저 trollge 괴물들을 모두 제압할 수 있을 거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역시 아하, 마크2 타이탄 티비맨. 아주 멋있게 하하, 스네이크 trollge 괴물들을 제압하는데 성공. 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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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면은 이제 카메라맨 대원을 지키는데 성공한 건가? 아니 그런데 오, 뭐야? 트롤지 괴물들이 더욱더 강력한 모습으로 더 많아졌어. 저렇게 많은 트롤지 괴물이면은 타이탄 팀의 마크2 혼자서는 조금 힘들지도 몰라. 좋았어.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오! 업그레이드 타이탄 스피커맨까지 불러와서 업타스맨과 마크2 타이탄 팀의 합동 공격으로 저 트롤지 괴물들을 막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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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빨리 나도 다시 대피, 대피, 대피. 그 전에 혹시 여기 위로 쉽게 트롤지 괴물들이 올라오지 못하게. 좋아. 거북버스로 막아둔 다음에 올라가서 한번 봐보자고, 봐보자고. 이번에는 이렇게 봐야지. 좋았어. 파스맨, 마크2 타이탄 티비맨 앞에 보이는 트롤지 괴물들을 막아줘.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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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옵터스맨과 마크2 타이탄 TV맨의 합동 공격으로 조금 전에 보이는 강력한 트롤지 괴물들이 거의 한방컷 났는데? 아이 뭐야, 이거 괜히 걱정한 건가? 어? 아니 뭐지? 저기에 저렇게 앉아있는 트롤지 괴물은? 어이, 와, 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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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뭐야 이 트롤지 괴물? 뭐야? 아니 갑자기 트롤지 괴물이 오, 고기, 맛있는 고기를 칼로 쏠다가 갑자기 잘못 잘랐는지 피가 나는 모습. 아니 그런데 트롤지가 뭔가 이상한데? 아니 뭐야? 화면이 빨개졌어. 아니 그리고 몸에서 막 불빛이, 빨간색 불빛이 나기 시작했는데. 오, 아니 뭐야 이 괴물은. 강력한 진공청소기 트롤지. 아니 갑자기 강력한 진공청소기 트롤지가 나타났잖아. 좋아. 그렇다면 카메라맨 대원을 지키기 위해서 오케이. 타이탄 친구들, 타이탄 친구들을 총 출동시키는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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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일단 먼저 옵타스맨, 마크2 타이탄 TV맨 있으니까 좋았어. 일반 타이탄 카메라맨, 업그레이드 타이탄 카메라맨, 새로운 모습의 new 타이탄 TV맨, 타이탄 TV 우먼, new 업그레이드 타이탄 TV맨, 타이탄 TV맨 마크3 시네마맨, 타이탄 신호등맨, 트라이 타이탄, 타이탄 스피커맨. 좋았어. 이렇게 타이탄 친구들을 모두 총출동 시키는 거야. 잘 부탁해 타이탄 친구들. 그러면 나는 카메라맨 대원을 지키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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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정도면은 타이탄 친구들이 저 앞에 보이는 진공청소기 트롤지 괴물을 막을 수 있겠지? 조금 더 잘 보이는 곳 올라가서 상황을 한번 지켜보자고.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오, 강력한 진공청소기 트롤지의 진공청소기 공격에 빨려 들어갈 뻔했지만 다행히 타워도 무사하고 타이탄 친구들도 무사한 것 같아. 좋았어. 타이탄 괴물 친구들, 강력한 트롤지 괴물을 처치해줘서 정말 고마워. 덕분에 카메라맨 대원을 지킬 수 있었다고. 그러면 이제 다들 돌아가도 돼.
어우, 다들 진짜 완전 빨리 사라졌네. 아, 좋았어. 그럼 다시 나도 카메라맨 대원이 잘 있나 한번 확인해 볼까나. 카메라맨 대원, 너 괜찮아? 거북이님, 그런데 트롤지 괴물이 아직 저기 있는데 왜 타이탄 친구들을... 어? 아니 뭐야, 트롤지 진공청소기 트롤지. 네! 자, 오늘은 이렇게 강력한 트롤지 괴물로부터 카메라맨 대원을 지키는 병맛 상황극을 진행해 봤는데요. 다음에 꼬부기 요원들이 지키고 싶은 괴물 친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